Stop.
백그라운드가 바뀌었죠? 저희가 이사를 했습니다. 이 시국에 이사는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서 제가 어, 먼저 이렇게 빨리 설명을 해드릴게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 밖이 어두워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제가 책상 리뷰를 여러분들께 해드리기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책상은 모든 info는 제가 description box에 넣어 놓을게요. 왜냐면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거든요. <laughs> 이거는 standing desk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 up, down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이게 불이 깜빡거리는 이유는 제가 어, lock을 해놨거든요. Lock 버튼이 있죠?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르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꼭 standing desk가 필요했어요. 왜냐면은 어, 저는 서서 일을 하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앉아서 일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씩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서 standing desk를 했고, 제가 원했던, 제가 standing desk를 이번에 찾으면서 꼭 있어야 할 옵션들이 몇 가지 있었는데요. 이 책상이 그걸 다 갖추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리, 위에가 어, 어느 정도 glass였으면 좋겠고 서랍이 있는 걸 제가 원했습니다. 이렇게 서랍. 많은 standing desk가 서랍이 없거든요. 거의 다 그냥 이렇게 flat한 어, 데스크인데 서랍장이 없이 좀 더 얇고 그런 건데 저는 무조건 서랍을 원했고요. 그 이유는 제가 곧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얀색을 원했어요. 사실 까만색이 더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검색을 하다 보니까. 근데 저는 무조건 all white를 원했습니다. 이런 옵션들이 꽤 많아요. 이렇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고 타이머도 맞춰놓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옵션을, 어, 세팅을 미리 저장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뭐 핸드폰을 충전하거나, 어, 에어포드를 충전할 때 여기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어, 편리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넓어요. 제 아이맥이, 어, 제일 큰 사이즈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어, 참고로 저건 이천십오 년 거 레티나로 제일 큰 사이즈인데도 지금 이게 이렇게 딱 코너에 맞고, 또 이 맥북 프로가 십육 인치 거예요. 이것도 지금 현재 맥북 프로 나온 것 중에선 제일 큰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십육 인치인데도 이렇게 두 개가 올려, 두 개를 올려놓고도 룸이 좀 남습니다. 좁아 보이지 않고. 보니까 다른 분들은 여기에다가 막 마커로 뭐 쓰시더라고요. 보드 마커로 오늘 해야 할 일 어쩌고저쩌고. 근데 저는 이렇게 제 옷 소매에 묻고 그럴까봐 여기는 그냥 깨끗하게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제가 이 랩탑을 이번에 받았는데, 어, 인스타에 잠깐 올리니까 많은 분들이 후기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새로 나온 맥북 프로 후기를. 그런데 이건 제 회사에서 사준 거고요. 어, 제가 이걸 받은 이유는 원래는 원래 회사에서 주는 랩탑은 이거거든요. 십삼 인치 맥북 프로인데 이것도 새 거고 이천십팔 년도 건가? 이천십구 년도 건가인데 이것도 좋긴 한데, 어, 제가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를 런하기에는 자꾸 렉이 걸리더라고요. 제 개인 컴퓨터를 사용했어요. 업무를 볼 때, 특히 그런 소프트웨어를 러닝할 때. 그래서 이번에, 어, 제가 팀을 바꾸면서 저 새 매니저가 이걸 이렇게, 어, 새 걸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하죠. 그래서 아무튼 이건 십육 인치고 제가 조금 더 사용해보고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근데 지금 말씀드리자면 훨씬 더 파워풀하고 저 십삼 인치보다 어, 더 빠르고요. 당연히. 그리고 스크린이 정말 큽니다. 정말 커요. 어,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저랑 알보 사진이고요. 요즘 여러분 hand sanitizer 아시죠? 자, 사용 많이 하셔야 합니다. <laughs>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제 아이맥, 어, 키보드, 마우스, 플래너, 그리고 여기 서랍장을 딱 여시면은 아, 너무 좋아요. 서랍장이 정말 크고, 어, 이게 좀 얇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나오고, 어, 제가 서랍장이 정말 필요했던 이유가 저는 여기 위에 필, 그 뭐라고 그러지? 필통이라 그러나? 뭐 그런 걸 놓기 싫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건, 이건 제 게으름 때문인데요. 요즘 저희 회사가 백 퍼센트 재택근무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팅이 정말 많아요. 컨퍼런스 미팅이 굉장히 많은데 화장을 제가 안 하고 있을 때가 엄청 많은데 가끔씩은 이 카메라를 켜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약간 to be polite? <laughs> 그래서 그럴 때마다 급하게 화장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화장하러 화장대 가고 그러는 것보다 여기에 제가 딱 필요한 화장품을 몇 개만 넣어놨습니다. 이걸로 저는 풀 메이크업이 가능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냥 쿠션, 아이섀도우, 그리고 lip tint 같은 거 제가 좋아하는 색깔 두 개, 어, 선블락, 그리고 glitter, 그리고 아이라이너. 이 정도면은 저는 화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옛날에 다이소에서 산, 어, 이 거울을 그냥 여기다 딱 냅두고 한 삼 분 만에, 삼 분도 아니다, 이 분 만에 화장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끝내고 딱 화상 그 웹캠을 켜죠. <laughs> 그래서 아무튼 그런 이유로 저는 서랍이 있는 걸 원했고, 또 이런 걸 넣어놓을 수 있어서 좋아요. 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캐, 이 캐논 카메라도 여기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음, 좋습니다. 네, Good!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어, 또 제가 사용하는 다른 컴퓨터인데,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 회사 거고요. 십삼 인치 맥북 프로, 그리고 이거는 십오 인치 맥북 프로, 십오 인치 맥북 프로입니다. 이거는 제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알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집에 있을 때는, 저희 개인 업무를 볼 때는 저는 이 컴퓨터를 사용하고, 음, 이제 뭐 여행을 간다거나 그럴 때는 제 컴퓨터 이거를 들-, 들고 가고 알버도 이것을 들고 갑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컴퓨터가 많아요. 그리고 의자는 그냥 이거예요. 쿠션은 이게 아마존에서 샀는데 강추합니다. 저처럼 많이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좋은 쿠션 같고, 그리고, 그리고 바로 옆에는 리오 침대. 리오, go to your bed. Go! Go to your bed. Up. 이렇게 제 데스크 오피스, 제 홈 오피스, 어, 투어를 마치겠습니다. 안녕.